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제룡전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더할 나위 없는 전성기 주가, 최근 들어서는 음봉이 단 한 번도 끼지 않고 매일매일 주가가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아니, 이러다가 투자 경고 먹는 건 아닌지 걱정이 될 정도로 세력의 힘이 너무너무 강한 상태고요. 아이러니하게 우리 주주님들 이렇게 가파르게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불안하실 겁니다. 왜? 내가 여기서 팔았다가 내일 더 오르면 어떡하지? 내가 여기서 홀딩했다가 뚝뚝 떨어지면 어떡하지? 여러분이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게 욕심이 생기다 보니까 매매 타점을 잡는 게 훨씬 더 까다로워진단 말이에요. 오늘 영상을 통해서 우리 주주님들 제룡전기 주가 시나리오와 구간별 매매 타점, 1차 목표가까지 여러분이 매매 전략 세울 때 도움될 만한 이슈들 깔끔하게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증권가 미공개 정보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올 4월 한 달 동안에 이것만 알면 나 그래도 두 다리 쭉 뻗고 편하게 주식할 수 있겠다 싶은 투자 매력도 리포트까지 무료로 한번 공유 드려보도록 할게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로 제룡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이 미공개 정보 파일 문자로 그냥 바로 여러분께 쏴드리고 있고요. 아마 스마트폰으로 확인해 보신다면 매매 전략에 대한 윤곽이 어느 정도 잡히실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 아, 나 정보 좀 더 필요할 것 같은데, 아, 이 정도면 내가 여기만 더 알면, 이것만 더 알면 나 매매 전략 세우기 쉽겠다 하는 감이 좀 잡히실 거거든요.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종토방 찌라시 말고 정말 여러분에게 돈 되는 정보가 무엇인지 한번 확인시켜 드릴 테니까 부담 없이 한번 문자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하시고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돈 나올 구멍 참 없는 요즘 경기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들고 많은 분들이 주식을 하시면서도 좀 스트레스를 받으실 것 같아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시드머니가 얼마든지 간에 안전하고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봄맞이 노다지 단타 수익 추천 종목 제가 하나 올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내가 지금 사고 있는 종목들도 지금 다 떨어지고 수중에 돈이 없는데 뭐 이제 와서 뭘 또 투자하라는 거야? 많은 분들의 회의감을 느끼실 수 있지만 단돈 1,000원, 10,000원, 10만 원을 투자하더라도 확실하게 수익을 볼 수 있는 기분 좋은 종목으로 준비했으니까요. 목돈이 남들보다 부족하다는 이유로, 주식에 자신감이 없다는 이유로 괜히 뒷걸음질 치지 마시고 이 종목은 여러분이 꼭 한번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 사실 주식하면서 많은 분들이 low risk high return을 원해요. 즉 위험도는 낮지만 수익은 확실하게 볼 수 있는, 내가 돈을 1,000원만 넣어도 한 100만 원, 1,000만 원이 될 수 있는 그런 종목을 원한단 말이야. 꿈의 종목이죠. 자, 그런데 현실적으로 이런 종목은 가능성이 조금 희박한 게 현실입니다. 자, 그렇다면 high risk high return을 해야 되나? 내가 위험하고 불확실한 종목에다가 큰 돈을 한번 투자해가지고 확실하게 한번 수익을 땡겨볼까? 자, 이건 사실 도박이나 다름이 없죠. 그 종목, 그 시나리오가 어떻게 될 줄 알고 큰 돈을 거냐고. 그렇다면 결국 우리 주주님들이 바라는 건 뭐야? 위험도가 없는, 리스크가 없는 확실한 수익이란 말이죠. 내가 단돈 10만 원, 100만 원, 1000만 원을 벌더라도 나는 내가 뿌린 만큼 거두고 싶다. 이런 마음이 우리 주주님들이 보통 가지고 계신 마음가짐이란 말이에요. 그런 분들을 위해서 추천 종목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한번 슬쩍 스포를 드리자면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올 2분기, 즉 4월에서 6월 사이에 딱 5배 플러스 알파 상승 시나리오 바라보도록 할게요. 내가 500만 원 넣어놨다. 2,500만 원 그 부근으로 딱 가져가시면 됩니다. 안전하게. 절대 리스크 있는 종목 아니에요. 매출 영업이익 우상향하고 있고 특히나 세력이 2년 넘게 물량 매집을 하면서 숨고르기를 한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 주주님들 믿고 달려가셔도 됩니다. 세력이 바보 멍청이도 아니고 희망이 없는 종목에 이렇게까지 장투를 할 리가 없거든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리스크 없이 위험도를 최대한 낮춰서 우리 주주님들이 안전하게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 제가 챙겨온 거니까 부담 없이 가져가시고요. 이 종목 미공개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올 1분기에 AI 반도체 테마 굉장한 주도주였고요. 작년 같은 경우는 리튬 2차 전지가 굉장히 핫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주식 상거래 시장을 제대로 이끌 수 있는 주도 테마를 보유하고 있으니까 우리 주주님들 미리 보기 하시고요. 중국계 자본 투자 발표까지 임박되어 있기 때문에 큰 손 세력이 손대고 있는 건 사실상 기정사실화되어 있는 종목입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제가 아마 추천 종목을 드리면 딱 열어보는 순간 요런 차트가 그려지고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바닥 구간 매집을 하고 있을 거란 말이야. 그럼 우리 주주님들, 아니 이렇게 지지부진 기어다니고 있는 종목을 추천 종목이라고 주시면 어떡해요? 라고 불평불만 하는 분들이 계신데, 여러분 올라가고 나면 늦잖아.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은 여러분이 매집을 할 때는 요런 바닥 차트를 그리는 게 맞습니다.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뉴스 기사 다 터지고 개나 소나 다 알게 되고 소문나면 늦는 겁니다. 그때는 우리 주주님들이 중간에 사고 싶어도 못 사고 어영부영 추격 매수 하다가 되려 물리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죠. 레인보우 로보틱스 AI 주도주로 2만 원대에서 15만 원대까지 무려 700에서 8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바닥 구간에서 매집했던 사람들은요, 이런 어중간한 구간에서 들어간 사람들과는 그 수익률이 그냥 비교가 안 됩니다. 우리 주주님들. 그러니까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 매수 기회 드릴 때 가져가시라는 거고요. 두 번째 예시 종목 RF세미 한번 볼게요.
2,000원대에서 거의 3만 원대까지 주가가 올라줬단 말이야. 물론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극적으로 상승 모멘텀이 나오기는 했지만 1000%, 1500% 상승 모멘텀 안 될 것 같지만 분명히 가능하다는 거죠. 아, 1000%, 1500% 말도 안 돼 싶으시죠? 여러분이 몰라서 그래요. 자꾸만 다 터지고 나서 아니까 여러분이 모르는 거야. 2,000원대에서부터 미리 알고 매집을 시작한 똑똑한 세력들은 10배, 15배 수익 본단 말이죠. 100만 원만 넣어놔도 이거 1,000만 원, 1,500만 원 되는 거고요. 1,000만 원만 넣어놔도 1억, 1억 5천 되는 거야. 그러니까 제가 떠먹여드릴 때 미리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마지막 크리스탈 신소재 한번 예시로 들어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800원대에서 5,000원대까지 딱 500에서 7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아마 제가 드리는 추천 종목이 이 차트와 비슷하게 흘러갈 가능성이 있거든요. 당장 1000%, 2000%, 3000% 이런 살짝 비현실적인 수치보다는 우리 주주님들이 당장 가져가실 수 있는 300에서 500%의 수익률부터 제가 한번 챙겨드리도록 할게요. 추천 종목 드릴 때 여러분들이 많이 오해하시는데 여러분 절대 매매 강요 없습니다. 전적으로 우리 주주님들의 선택을 존중하고 있고요. 이거 추천 종목 드려놓고 사세요, 사세요 하면서 종용하지 않아요. 제가 뭐라고 여러분 돈을 그렇게 마음대로 이래라 저래라 감나라 배나라 합니까? 저는 추천 종목을 드릴 뿐이지 그 종목을 매집을 하든 말든 그건 여러분 선택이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마시고요. 추천 종목과 함께 당연히 시나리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추천 종목 종합 시나리오를 통해서 매매 전략 꾸준히 소통하고 우리 주주님들 무책임하게 그냥 종목만 띡 보내드리는 게 아니라 어디서 어떻게 매집을 해야 하며 어디서 수익 구간을 보는 게 안전할지 시나리오와 함께 꾸준하게 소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너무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입니다. 우리 주주님들 제가 추천 종목 드릴 때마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수익 본 거 저한테 엄청 자랑해 주시거든요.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이번 수익으로 처음으로 명품 가방 사봤어요. 많은 분들이 굉장히 돈 자랑을 막 해주시는데 너무 행복합니다. 다음에 저한테 이렇게 돈 자랑 해주시는 분은 바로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보이시죠? 010-5962-5239 여기로 돈줄 두 글자만 시크하게 딱 보내주세요. 그럼 제가 여러분 올 2분기 확실하게 돈줄 될 수 있는 추천 종목 무료로 시원하게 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무료니까 우리 주주님들 절대 부담 가지지 않으셔도 돼요. 매매 강요도 없으니까 그냥 요즘 주식도 힘들고 내 지갑 사정도 힘든데 한번 안전수익주 한번 구경이나 해볼까? 라는 마음으로 찔러보셔도 상관없습니다. 제가 아낌없이 무료로 그냥 모두에게 쏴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챙겨가시고요.
돈줄 되는 종목 챙겨가시고 올 봄맞이 노다지 수익 확실하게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제룡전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우리의 제룡전기 사실 10,000원, 20,000원, 30,000원도 막 비싼 거 아니야? 하던 시절이 있었는데 이러다 10만 원 가는 건 아닌지 주가 막 날아가고 있습니다. 자, 일단 지금 제룡전기 시가총액이 한 8천억 원 정도 되고 있거든요. 시가총액 1조 원 될 때까지는 여러분 무지성 매수하셔도 상관없습니다. 그 정도로 지금 현재 제룡전기는 상승 모멘텀이 너무 좋고요. 목표 주가 아직 멀었어요. 자, 현재 상승 모멘텀을 크게 가져가는 종목들의 특징이 뭐냐면요. 변압기를 생산한다는 거야. 특히나 제룡전기의 작년 매출액 1,839억 원 모두가 변압기에서 나왔거든요. 최근에 변압기 시장이 커지고 있어서 투자자들이 이 변압기 관련주 좀 몰리고 있는 것으로 풀이가 되고 있어요. AI 열풍이 변압기 수요에 불을 붙이고 있거든요. AI 데이터 센터 확장, 인프라 정책 효과로 변압기 시장은 확장 국면에 진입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전력기기는 수요에 비해 공급이 부족한 상황이라 판매 단가도 앞으로 더 올라갈 거고요. 제룡전기 지금보다 훨씬 더 돈 많이 벌 겁니다. 특히나 이번 달 코스피 지수보다 더 오를 수 있는 업종에 집중을 해야 하는데 그 중에서도 수요 증가, 판매 가격 강세에 힘입어서 변압기 테마, 반도체 업종 이익이 개선되고 있어 주가 상승할 여지가 여전히 너무 큽니다. 제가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제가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드릴 이 자료 안에 투자 매력도 리포트와 함께 4월 진또배기 목표 주가와 구간별 매매 타점은 어떤지 이해하기 쉽게 깔끔하게 정리해서 드릴 거예요. 제룡 문자 남겨주시면 요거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남들보다 한 발짝, 열 발자국 앞선 출발선에서 한번 시작해 보시길 바라겠고요. 이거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웬만하면 여러분이 놓치는 정보 없게 꾸준하고 활발하게 소통하고 있으니까 010-5962-5239 여기로 제룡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시원하게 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여러분, 이게 말 그대로 미공개 정보이기 때문에 제가 당장 이런 공개적인 방송에서 모든 걸 말씀드릴 수가 없어요. 대신에 제 영상 이렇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간절한 마음으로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고스란히 아낌없이 공유해드리고 있거든.
그러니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너무 서운해하지 마시고 이번 기회에 여러분의 정보의 틈을 채워줄 수 있는 엑기스 이슈들 한번 챙겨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재룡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긴가민가 아리까리 도박 같은 주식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